유재석은 1991년 KBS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이래 전국민적 사랑을 받는 국민 MC죠. 평소 방송 외에도 미담이 넘쳐나는 연예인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국민적 사랑을 받는 유재석을 방송에서 디스한 연예인들도 있는데요. 과연 어떤 말들로 디스하여 당황하게 만들었을까요? 첫 번째는 개그맨 임혁필입니다. 임혁필은 1972년 출생으로 KBS 공채 13기로 데뷔했습니다. 개그 콘서트의 땅끄지와 세바스찬 캐릭터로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죠. 그런데 데뷔 이후로 별다른 논란이 없던 그가 대중들에게 많은 질타를 받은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사건은 바로 유재석 디스 사건입니다. 디스 사건의 발단은 개그 콘서트 900회를 맞이하여 레전드였던 코너들과 개그맨들을 섭외하면서 국민 MC 유재석이 출연하는 소식이 들리면서였습니다. 그런데 유재석은 개콘에 출연한 적이 없었죠. 막상 개콘에 오래 몸담았던 개그맨 정종철이 정작 자신은 초대받지 못해 서운한 상황을 개인 SNS에 올렸는데요. 사실상 개그 콘서트 전성기의 공로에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해당 개콘 멤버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글에 임혁필이 쓴 댓글이 논란이 되었는데요. 그는 유재석을 소환하며 동자야 이런 게 하루 이틀이냐, 개콘이랑 아무 상관없는 유재석만 나오고 크 이라며 유재석을 공개 저격했습니다. 개그 콘서트 900회 초대는 개콘 측에서 하는 것인데 정작 유재석에게 화살을 돌린 것이죠. 더욱이 유재석은 임혁필과 동갑이지만 유재석은 KBS 공채 7기, 임혁필은 KBS 공채 13기로서 무려 6기수 차이가 납니다. 엄청난 선배 기수였던 것이죠. 공개적인 자리에서 선배라 부르지 않고 가볍게 유재석이라 부른 것에 대해서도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이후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임혁필은 유재석에게 전화를 하였고 유재석은 혁필씨 상관하지 마세요. 그런데 애들이 걱정이다라며 용서하는 대인배다운 면모를 보였다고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학생도 아니고 동갑이라 할지언정 선후배 관계여도 존칭은 써야지. 혁필아, 네 주제를 알고 이야기 좀. 우리나라엔 건드려선 안 될 공인이 한 명 있어. 혁필이 턱주가리 놓고 개념 털린네 라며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김숙입니다. 김숙은 코미디언으로 데뷔하여 MC까지 섭렵하는 등 최근까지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죠. 신인 시절 도라이로 불릴 만큼 당당한 이미지로 유명했던 김숙은 예능 프로그램인 놀면 뭐하니에 나와서 유재석과의 에피소드를 말하며 디스를 했는데요. 1995년에 데뷔한 김숙은 데뷔 약 3년차가 되던 1998년 유재석과 코미디 세상만사라는 개그 코너를 통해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유재석은 개그우먼 이경호와 부부로 나왔고 김숙은 옆집 아주머니 역할로 나왔다고 하는데요. 당시 인기 코너로 꼽힐 만큼 잘 되고 있던 코너였습니다. 하지만 평소 이틀이면 끝나던 회의를 어느덧 일주일 내내 했다고 합니다.
김숙이 밝힌 그 이유는 결국 유재석 자신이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였다고 하는데요. 결국 코너는 사라지게 되었고 이때 유재석이 꼴보기 싫었던 이경화와 김숙, 송은이는 유재석의 신발을 가지고 도망가는 것밖에 할 수 없었다며 씁쓸한 표정을 지었고 이에 유재석이 미안하다 수가라며 사과를 하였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혼자 다 처먹지 말고 후배 앞길 좀 터줘라. 나이 50 처먹도록 다 처먹으면 후배들은 뭐 먹고 사냐. 축의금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며 부정적인 의견도 있는 반면 대부분 배려도 내가 살 구멍이 생기고 숨통이 트여야 생기는 거다. 그냥 꼴보기 싫었어 크크크. 진심이어서 더 웃김. 그때는 서운할 만도 했겠네 크크크 이라며 대수롭지 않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개그맨 최효종입니다. 최효종은 2007년 데뷔한 이래로 개그콘서트 애정남과 사마귀유치원 등을 통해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죠. 개그콘서트에서 개그 소재로 강용석에게 고소를 받으며 오히려 인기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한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서 스스로를 나락에 떨어뜨린 발언을 하게 됩니다. 바로 대세 예능이었던 해피투게더였는데요. 최효종은 토크가 한참 이어지던 중 뜬금없는 잠들기 30분 전 왜 과연 유재석은 잘 됐는가를 늘 고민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일로 친구와 의견을 나누던 중 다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최효종 친구의 의견은 평범함 안에서 묻어나오는 매력과 친근함을 말했고 최효종은 유재석이란 사람은 이미지 메이킹이 잘 됐다. 왜냐하면 과거 메뚜기타를 썼을 때부터 인기는 많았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시절의 유재석이 힘든 시절로 생각해. 저런 사람은 무조건 성공해야 돼. 힘든 시절 겪었으니 이제는 우리가 인정을 해주자. 이런 분위기 때문에 잘 된 거라 생각한다며 한마디로 시청자들의 동정이 크게 작용했다는 다소 의아한 의견을 내세웠습니다. 이에 유재석은 친구 얘기가 맞다고 생각합니다라며 재치있게 넘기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유재석이 방송 분량만 나오면 이 정도면 된 것 같다면서 촬영장을 나가버린다며 또 다른 폭로를 이어갔습니다. 잘나가는 대선배를 깎아내려 자신이 인기를 얻고 싶었을까요? 참다 못한 박미선은 유재석씨 그런 말 잘 안 해요라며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았습니다. 이후 최효종은 비호감 캐릭터로 변하면서 현재까지 제대로 된 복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박미선 표정 많이 참으시는 듯, 리을 이응, 방송 끝나고 박미선이 싹 다 불러서 한마디 했을 거고 그 다음에 김준호가 빠따들었을 듯 크크크, 감히 윤우님을 참나, 헐 왜 저래 진짜라며 최효종을 비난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번째는 레전드 남자 아이돌 1세대 그룹 젝스키스의 멤버 이재진입니다. 데뷔 때부터 잘생긴 얼굴로 많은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죠. 그런데 이재진은 팬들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연예계 활동 중 수많은 구설수에 휘말리게 됩니다.
연예기획사 DSP의 전신인 대성기획 시절 병역비리 문제로 재입대 처분을 받았고 소송을 제기했으나 2008년 결국 패소하여 재입대를 하게 됩니다. 재입대하기 전부터 이재진은 불행한 순간을 보내게 되는데요. 2006년에는 부친상을 당했고 2009년에는 33일간의 미복귀 탈영으로 인해 세상을 떠들썩하게 합니다. 군생활 중 동생 이은주에게 통화상으로 자살하고 싶다며 계속 불안한 정신상태를 보였고 결국 동생의 신고로 체포되어 33일간 영창과 집행유예 2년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재진은 참회하는 마음으로 수색대 보직 변경을 신청하여 군생활을 마무리하게 되는데요. 팬들도 이재진의 개인적인 사정을 이해하고 동정하며 빠른 복귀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재진은 이후에도 수많은 사고를 저질렀고 팬들의 기대를 저버린 채 해피투게더에 나와 4차원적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MC였던 유재석이 첫인상을 묻는 질문에 말을 거는 것 자체가 신기했다고 말한 뒤 갑자기 정색을 하며 그런데 나에게 반말을 하지 않았냐라고 말해 유재석을 당황하게 했습니다. 유재석은 무한도전 당시 젝스키스 이재진을 수년 만에 만난 뒤 어떻게 지냈어 재진아라고 반갑게 맞이한 적이 있는데 이 에피소드를 들은 유재석은 미안했다, 우린 알던 사이라서 친하게 한 것이라며 사과를 했습니다. 이재진은 이게 방송인데 저한테 반말을 하시니까 어떻게 해야지라고 생각했다며 해명을 하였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자기는 싫은 소리는 듣기 싫고 남한테는 막말하는 재진씨, 주변 사람 환장하게 만드는 스타일, 임재범 만나서 털리면 달라질 듯 크크크이라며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평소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도 하죠. 논란이 된 연예인들에게는 신중한 언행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빨간맛 선생이었습니다.